안녕하세요. 오늘은 뇌졸중의 증상과 원인, 치료와 예방법 및 초기 응급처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뇌졸중이란 뇌혈관의 질환으로 혈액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뇌세포에 손상이나 죽음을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뇌졸중은 증상, 원인, 치료, 예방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뇌졸중의 전조 증상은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얼굴, 팔, 다리의 약화입니다. 뇌졸중의 전조 증상 중 하나로 한쪽 얼굴, 팔, 다리의 갑작스러운 약화나 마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행이나 움직임이 어려울 수 있으며 한쪽 입술이나 눈꺼풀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말이 더뎌지거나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말이 더뎌지고 불명확하게 들릴 수 있으며 이상한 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소리 내기, 말하기, 이해하기 등의 언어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신경학적 증상입니다. 갑작스럽고 이상한 두통, 어지러움, 언어 이해나 표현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시각적 장애, 양쪽 눈의 모습이 깨지는 현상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감각 이상입니다. 전조 증상 중 하나로 특정 부위에서 통증, 저림, 무감각, 창백함 등의 감각 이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헛구역질, 메스꺼움, 구토입니다. 위장관 문제로 인해 메스꺼움이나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시야 변화입니다. 시야의 이상을 느낄 수 있으며 눈의 한쪽 부분이 흐려지거나 시야의 일부가 사라지는 등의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심장박동의 변화입니다. 심장박동의 불규칙함, 빠름 또는 느림 등이 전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혼란 상태입니다. 갑작스러운 혼란, 방향감각 상실, 혼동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대화나 일상적인 활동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어지러움과 균형 장애입니다. 갑작스러운 어지러움, 평형장애, 쓰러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걸을 때나 움직일 때 불안정한 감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두통입니다. 갑작스럽고 심각한 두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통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 중 하나일 수 있으며 특히 두통이 동반된 말초 시야 손실은 신속한 응급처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의료진과 상담하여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졸중은 심각한 상황일 수 있으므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의료팀에 연락하거나 가까운 응급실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졸중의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높을수록 뇌혈관에 부담이 가해지며 혈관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 당뇨병입니다. 고혈당이 지속되면 혈관의 벽이 두꺼워지며 혈액순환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셋. 흡연입니다.
담배를 피우는 경우 혈액의 산소 공급이 나빠져 뇌세포가 손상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 고지방 혈증입니다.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이 많을수록 뇌혈관에 부담이 가해지며 혈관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뇌졸중의 치료법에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급성기 치료입니다. 혈전 용해제를 사용하여 혈전을 제거하거나 수술을 통해 혈전을 제거합니다. 만성기 치료입니다. 약물 치료를 통해 혈압, 당뇨, 고지방 혈증을 치료합니다. 재활 치료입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신체적, 인지적 장애를 개선하기 위한 물리치료, 작업치료, 언어치료 등을 시행합니다. 다음은 뇌졸중의 예방 방법입니다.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흡연을 중단하고 적정량의 운동과 적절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고지방, 고당도 혈증, 고혈압을 예방합니다. 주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합니다. 약물 복용입니다. 의사의 처방에 따라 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약물을 복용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기적인 휴식을 취합니다. 다음은 뇌졸중 초기 증상이 있을 때 응급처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뇌졸중은 시간이 중요한 질병으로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뇌졸중 응급처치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긴장 완화 및 피해자 안정화입니다. 긴장 상태에 빠진 피해자의 주변 환경을 안전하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피해자를 누운 채로 고개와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시키며 혀를 옆으로 돌리고 입을 벌리게 합니다. 이를 통해 호흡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환자가 이상 행동을 하거나 위험한 행동을 할 경우 안전하게 제어하고 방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신속한 응급조치입니다. 신속한 응급조치가 필요합니다. 뇌졸중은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의료진과 연락하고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이동 전 피해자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눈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팔과 다리의 움직임, 표정 등의 증상을 빠르게 파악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특이 증상 파악입니다. 뇌졸중의 특이 증상을 파악하여 신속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피해자가 언제부터 증상이 나타났는지, 어떤 증상이 나타났는지 파악하고 증상이 지속되는 동안 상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졸중 증상 중 가장 흔한 것은 언어장애, 신체마비, 시력장애, 두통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의료진과의 협력입니다. 뇌졸중은 의료진의 치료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의료진이 도착하기 전까지 피해자가 안전한 상태에서 대기하도록 합니다. 의료진이 도착하면 즉각적인 치료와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협력합니다. 뇌졸중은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과 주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뇌졸중을 예방하고 치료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이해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뇌졸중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